안녕하세요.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어, It's me, 나야, 이런 표현 가져왔는데요. 뭐 이게 맞을까요? 이것도 궁금해지죠, 여러분? 어, 나라 그러면은 I잖아요. 그럼 It's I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나야를 It's I인지 It's me인지 이런 거 궁금해 하실까봐 한번 준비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 사람 집에 가서 이게 문이에요. 문이라 이 초인종을 눌렀으니까 이 사람은 얘가 안 보이잖아요. 그럼 누구니? 누구세요? 네, 누구세요? 이렇게 묻겠죠. Who is it? Who is it? 누구세요? 그러니까 나야 할 때 It's me 그랬어요. It's me. 어, 이게 말 잘못한 건가요? It's I 아닌가요? 자, 궁금해지죠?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누군가 초인종을 누르고 있어요. 그러면은 누군지 모르니까 Who is it? Who is it? 아니면 Who's there? 뭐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. 누구세요? 그러면은 대답을 이렇게 한대요. 아, 나예요. 그러면은 It's me. 이거 분명히 나 I의 목적격인데 이렇게 목적격으로 It's me. It's me. 그 다음에 우리예요. 그러면은 It's we가 아니고 그것의 목적격이 us죠. It's us. It's us. 이렇게요. 어, 문법적으로 이상하게 틀린 것 같지만 사람들이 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예, 나 제인이다 그럴 때는 뭐 it's 다음에 이름을 써도 돼요. It's Jane. It's Jane. 제인이야. It's me. 나야. It's Jane. 어, 제인이야. It's us. 우리야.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된다. 그럼 뭐는 안 되는 거죠? I am Jane. 이건 정말 안 돼요. 저는 제인이라는 사람입니다. 물론 이렇게 하면은 어, 무슨 말인지는 알아듣겠지만 너무 이렇게 말 안 하니까 하면 안 돼요. I am Jane 절대로 이러지 않고요. It's I. It's I는 문법적으로 이게 틀렸다가 아니고 오히려 이게 더 문법적으로 맞죠. 근데 사람들이 It's me 그러지 It's I 그러지 않으니까 이상한 거죠. 이건 뭐 아주 옛날에 그랬는지 모르지만 현대 영어에서는 It's I라는 말을 아예 안 하니까요. 안 되고요. 어, 또 우리야 할 때 It's us를 여기 어, 주격으로 It's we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이상해요. 왜 이상한 거죠? 그거는 말을 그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니까 이상한 거죠. 자, 그래서 어, 나야라는 표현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? 자, 오늘 아주 짧은 영상이었는데요. 어, 누구냐라고 이렇게 물을 때 저예요, 나예요, 뭐 우리예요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해야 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어, 간단한 것 같지만 어찌 보면 중요한 것 같아요.
Who is it? 하고 물었어요. Who is it? 누구세요? 라고 그러니까 어, 여기서 어, 뭐 나예요, 쌤이에요, 뭐 이런 말을 할 때 일, 이, 삼, 사 번에서 괜찮은 게 몇 번 있어요. 이게 몇 개, 뭐 두 개, 세 개 있을 수도 있고 하나도 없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, 여기서 대답으로 좋은 것만 번호를 댓글에 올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